아, 오늘은 어제부터 하자 보수를 좀 하고 있는데요. 아, 날씨도 덥고 어제 죽을 뻔했어요. 땀 엄청 많이 흘려가지고 이렇게 돈을 벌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어, 힘들어가지고. 그렇고 여기 하자난 원인이 뭐냐면요, 이게 지금 여기에서 여기가 물 내려가는 데하고 이거 심지하고 얼추 수평이에요. 얼추 수평인데 타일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여기를 조금이라도 세워가지고 한 이, 삼 밀리미터라도 튀어나오게 하면 물이 이쪽으로 더 잘 빠지잖아요. 그죠? 물이 더 잘 빠질 줄 알고 그래도 물이 어느 정도 잘 빠지라고 여기를 조금씩 세운 거예요. 턱을 한 이 밀리미터고 삼 밀리미터씩 준 거죠. 턱을. 물이 여기로 더 잘 빠지라고. 근데 문제는 타일 시공할 때 이 맨 위에 이 트렌치가 없었어요. 트렌치. 이 트렌치가 없었는데 이 트렌치가 없었는데 여기는 이 쓰라, 이 쓰라에 얼추 맞추고 여기는 위에로 약간 탔으니까 물이 엄청 잘 내려가겠죠. 근데 문제는 이 트렌치를 놓고 나서 이거 시공을 할 때 트렌치가 이런 게 쓴다는 걸 회사에서 미리미리 알려주고 해야 되는데 그런 회사들은 별로 없어요. 뭐 기사하고 대리고 뭐 이걸 제대로 하는 사람이 없어요. 무조건 나중에 이렇게 다 된 다음에 와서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그 밑에 턱이 이제 여기에 이렇게 턱걸이가 생기잖아요. 턱걸이가 이렇게 앞으로. 이제 이게 배기 싫다 이거죠. 이쪽은 뭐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거고, 근데 이쪽은 그게 배기 싫고 여기도 조금 올라왔으니까 그냥 다 뜯어버리라 이거죠. 회사에서. 그래서 새로 하는 거예요 지금. 그래서 여기 맞추고 여기 위에 쓰라에 맞추는데 문제는 이게 얼추 수평이에요. 그럼 나중에 여기 옷가게고 뭐고 들어설 텐데 어떻게 되겠어요? 뻔하죠. 물이 쳐 들어가겠죠. 나중에 비 많이 오면. 뭐 그런 거는 뭐 생각 안 하고 일단 보기엔 좋아야 되니까 보기 좋게 해놓으라 소리예요. 그래서 지금 여기를 다 뜯어서 여기에 맞추고 여기 위에 대꾸불 거 없이 맞추고 그 작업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이렇게 뭐 그냥 타일 하는 사람 입장이겠죠. 타일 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원래대로 해놓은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뭐, 뭐 회사에서 싫어하니 어쩔 수 없죠.
자, 보시면 회사에서 원하는 게 이거예요. 이거 봐봐요. 수평 어떻게 돼 있어요? 수평이죠, 수평. 이 타일을 수평으로 놓았어요. 이게 수평을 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 나중에 비 오면 에? 여기로 떨어지겠죠. 떨어지면 가게 안으로 물이 들어가요, 안 들어가요? 들어가겠죠. 근데 우리가 일할 때는 무슨 상황이었냐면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여기를 조금 들었단 말이에요. 이 밀리미터고 삼 밀리미터고 들고 여기도 밑에 쪽으로 맞추고 하면 이 정도 됐겠죠, 수평이. 보여요? 이 수평? 이 정도 되면 비가 맞으면 그래도 이쪽으로 좀 흐르겠죠. 근데 그렇게 해놓은 게 싫다고 여기가 배기 싫다 이거예요. 이쪽이가 튀어나와서 보기 싫다고 그냥 수평으로 만들어 놓으래요. 이게 현실입니다, 우리나라. 자, 보시면 아, 여기 물기 없죠? 보이시나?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. 여기가 깔 때 이쪽을 이렇게 좀 세워가지고 살려가지고 이쪽으로 오게끔 했어야 되는데 그냥 방통 쳐진데도 그냥 그대로 깔아버리니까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. 근데 이 현상이, 이 현상이 생긴 게 한 스무 개가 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일부터 해가지고 어, 이십 군데 정도, 이삼십 군데 정도 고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깔 때 좀만 더 수평대를 보고 신경 쓰고 물이 빠지는 데가 어딘지 확실히 알고 깔아야 돼요. 그냥 막 깐다고 다 깔리는 게 아니에요. 이렇게 땜빵 상황이 생겼어요. 이렇게 물이 고여있잖아요. 천막천막. 땜빵 상황이 생겼는데 이걸 보고서 판단해야 될 게 뭐냐면 이걸 여기까지만 뜯어야 될지 여기까지 뜯어야 될지 판단해야 돼요. 근데 이 상황 이쪽 구배를 보고서 그걸 판단을 해야 되는데 여기만 뜯어서 간다고 될 것 같으면 여기서 뜯으면 돼요. 이거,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만 뜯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장만 뜯어서 여기만 세우면 여기도 구배가 심해가지고 내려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건 여기 여섯 장만 가는 거고 이제 옆에 칸 보여드릴게요.
자, 여기 같은 경우는 보면 고이는데 위치는 똑같아요. 위치는 똑같은데 여기 구배를 잘 봐야 돼요. 여기 구배가 여기 심했다가 좀 평평하죠. 근데 문제는 여기 구배를 잡기 위해서 이 장을 들면 어떻게 되, 어떻게 되냐면 이쪽에 물이 고이게 돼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 물이 번진 범위를 봐가지고 중간 이상 정도 되면은 그 위에 장도 뜯어서 살짝 들어줘야 돼요. 여기 구배가 보면은 여기가 구배가 좀 심하게 졌거든요. 이 타일 한 장이. 그러니까 이거를 살짝 들어주고 같이 들어줘야지 물이 여기로 다 빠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보고 판단을 할 때 기준을 잘 잡아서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물이 고인다고 여기 이마, 이만큼만 뜯어서 고쳐 놓으면 나중에 이쪽에 물이 또 고여서 손을 또 봐야 돼요. 그러니까 하실 때 여기까지 잘 판단해 가지고 싹 내려갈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돼요. 이것도 아까랑 비슷한 건데요. 지금 여기가 거의 수평인데 여기를 살려야 되잖아요. 살리면 여기도 아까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물이 고이기 때문에 그라인더질을 미리 여기까지 다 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살리고 살리고 해가지고 이쪽이 물이 내가, 내려가도록 그렇게 만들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. 아, 여기는 좀 머리가 많이 아프네. 일단 여기에도 고이고요. 여기는 뭐 당연히 고이고, 앞에 쪽이 조금 들린 것도 있지만 주가 자체가 높네요. 근데 이제 구배를 보면 여기 심하게 져가지고 여기가 가라앉은 거죠, 전체적으로. 그래서 여기는 앞에 쪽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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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뜯어야 될 것 같아요. 반 이상, 삼분의 이 정도는 다 뜯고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게 차라리 빠를 것 같고, 이렇게 우리 하자 보는 장비인데 이게, 이게 충전 드릴인데 여기 보면 망치 기능이 있죠? 이 기능이 있어야 돼요. 이 기능이 있어야 앞으로 함마 기능이 되는 거니까 혹시 나중에 구입하실 때 이거 함마 되는 걸로 구입하시라고 알려주는 거고, 충전 드릴, 충전 드릴하고, 아휴, 근데 이 칸은 다시 까는 게 낫겠네요. 삼분의 이 그냥 이렇게 쭉 잘라서 새로 까는 게 차라리 빠를 것 같아요.
아, 지금 뜯고서 압착 발라서 하자보수 하고 있는데요. 이 밑에 압착은 안 까고 그 위에다 그냥 압착을 한 거예요. 어차피 여기가 다 죽어 있었기 때문에 압착을 더 채워가지고 저쪽으로 조금 풀리게 하는 건데, 그 저번에 말했다시피 이쪽 위에 장 안 뜯은 곳하고 지금 한 곳하고 이렇게 물수평 봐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. 약간 구배가 세게는 없지만 그래도 약간 저는 있어야 돼요. 물구배가. 그래야지 물이 나중에 안 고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, 이렇게 딱 대보고 수평, 물수평 보고 이렇게 물 지나가는 수평대는 천천히 대봐가면서 해야 돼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자를 보면 되는데, 이게 하고 싶은 얘기가 한 가지 또 뭐가 있었냐면, 이게 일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저같이 하자를 보는 사람도 있고 타일을 붙이는 사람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많아요. 근데 이게 뭐 이렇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했겠어요? 시공하는 사람이 일부러 이렇게 한 건 아닌데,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방통 자체가 구배는 되게 심한데 이쪽으로 이제 쏠린 거죠. 이제 저기에 유가 들어간다는 것 자체를 몰라요, 그 사람들이. 그 대부분 방통들이 외국인들이 많기 때문에 대충 이쪽이라는 것만 알지, 뭐 이쪽에서 이쪽인지 이쪽인지 그 사람들이 알고 사는 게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쪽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쓸어 올리는 거라, 이런 걸 이제 나중에 시공하는 사람이 알고 있어야 되는데, 시공하는 사람도 제대로 얘기를 안 해주면 현장에서 그냥 그대로 생긴 대로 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방통을 정말 기술자들이 잘 쳐야 되는데, 이렇게 잘 치는 분들도 많이 있지만 진짜로 잘 못 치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방통을 좀 어떻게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중에 기회 되면 방통도 한번 쏴보려고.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이걸 발견해서 고쳐놓으면 쓰시는데 불편한 게 없으니까 괜찮은데, 이제 마지막까지 발견을 못하고 입주까지 하면은 그때는 이제 조금 어려워지는 거예요. 살림살이 다 있고 먼지 나고 부셔야 되고 시끄러워지니까 약속 잡기도 힘들고, 처음부터 바닥 까실 때 혹시 까실 일 있으면 조금만 신경 써서 깔면 좋을 것 같아요.